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지금 제가 그 목이 아주 나가가지고 프로폴리스 캔디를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요거를 좀 먹으면서 해볼게요. 아, 목이 안 돌아와요. 규빈아, 챌린지 올라왔어. 아, 맞다. 그게 제가 어제는 아육대도 나가고 하여튼 그래서 조금 늦게 올라왔습니다. 음, 음. 좀 이따가 반짝 투어도 나와요. 아, 그래요? 반짝 투어도 진짜 재밌습니다. 아니, 방금 프로폴리스 먹다가 교정장치가 깨져가지고 여기, 여기가 깨져 <laughs> 깨져가지고 안타깝게 됐습니다. 아유. 아니 오빠, 나 어제 일 학년 후배가 지나가면서 비켜요래? 비켜요래? 어, 그럼 비켜야 돼요. <laughs> 근데 요즘에는 음, 무서운 세상이어서 비켜야 됩니다. 음, 음. 생일이 다가오죠. 오! 사 일 남았네요? <gasps> 그렇네요. 아, 이천이십오 년에 거의 이제 <clears throat> 삼분의 이가 갑니다. 벌써 삼분의 이가 가네요. 규빈아, 아육대 왜 곰돌이 가방 메고 가? 어, 어떻게 하셨어요? 맞아요. 그게 나만 받았나? 에이나도 받았나? 그게 임중 에프디? 전 형이라 부르는데 에프디님이 갑자기 와서 이렇게 딱 줘요, 가방을. 그래서 어? 뭐예요? 이랬는데 그냥 이렇게 싹 딱 주고 가요. 그래서 응? 열어봤는데 초콜릿이랑 간식이 좀 들어있어가지고 어. <laughs> 아싸 아싸 싶었습니다. 이번 컴백이나 투어 때 염색 안 할 것 같습니다. 머리가 이제 좀 돌아와가지고. <laughs> 아육대에서 유진이 먹여준 거 뭐야? 아, 초코볼이었던 것 같은데. 초코볼. 규빈아, 복근 공개 안 해서 오히려 좋아. 아, 하오형 일 등 했으면 할 뻔했습니다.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진짜로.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사격 너무 아깝더라. 오, 제가 그거 무슨 준비하러 들어가서 처음만 보고 갔는데 음, 아까웠다고 들었습니다. 어제 아, 또 감사하게도 또 수트 입고 엠씨 한번 했습니다. 어제. 음. 다음 아육대는 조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잘 열심히는 다 했으니까 다치지만 마. 어, 저도 부상의 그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다치는 행동은 안 합니다. 오늘 스파게티 맛있어? 아, 오늘 저는 김치 대학교 먹었어요. 아까 아침에. 아우, 순두부가 진짜 너무 중독성이 세요. 진짜 너무 세요. 음, 커버곡 스포 있을까? 아, 생일 커버요? 음, 이걸 또 어떻게 스포를 해볼까?
잠깐만요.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커버, 커버곡? 음, 커버곡 스포? 하! 아! 아! 했습니다. 했어요. <laughs> 정말 제대로 했어요, 저는. <laughs> 커버, <laughs> 새 커버가 나오면 이번에도 응? 대놓고 스포를 했구나. 저게 안무야? 아, 그럴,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. <laughs> 아, 재밌네. 한번 사 일 뒤에 정답을 확인해 보십시오. 오늘 어떤 바지입니까? 오늘은 반바지입니다. 싹! 또 올라가면은 다치기 때문에 반바지입니다. 반바지를 입고 음, 다녔습니다. 강아지 귀보다. <clears throat> 매튜 형이 팬석으로 공을 찼을 때 어떻게 생각하셨는지. 아, 일단 놀랐고요. 아, 저게 저렇게 높게 날아갈 수도 있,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고, 걱정이 돼서 딱 이렇게 봤는데 다행히 어 괜찮아요 이렇게 하, 하고 계시길래 다행이다. 그리고 진짜 당황스럽거든요. 그게 심지어 앞에 조명도 있어가지고 공이 처음부터 안 보여요. 한 중간쯤부터 갑자기 나타나요. 그래서 그보다 어 공이 날라오네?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, 아, 아프셨다면 죄송합니다. 아니 근데 어제 너무 땅바닥에 앉아 있었더니 좀 허리가 이렇게 이게, 이거 좀 느껴져요. 이게 앉아 있다가 살짝 툭 뭔가 툭 한번 빠져요 이게. 그래서 어? 바로 그냥 어? 큰일 났다. 바로 허리 펴고 있다가 한 오 분 뒤에 또 아, 한 또 한 십 분 뒤에 툭 어? <laughs> 이렇게 허리 후유증이 좀 있다. 지금 사탕을 무엇을 먹나요? 프로폴리스 캔디 먹습니다. 먹여줘? 음. 아, 제가 다트처럼 이렇게 하면, 야, 다트 끄는 이건데. 아, 너 오늘 좀 이상한데 좀 귀엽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망고가 시큼해서 맛이 없어요. 슬퍼요. 망고를 이제 안 먹, 못 먹습니다. <laughs> 망고가 없어가지고 시큼한지도 살짝 몰랐네요. 아, 오늘 향수 못 뿌려.
저는 Afternoon Swim 뿌렸습니다. 루이 비통의 Afternoon Swim 뿌렸습니다. 차백도 메뉴 추천해줘. 망고 스무디에 타로볼 <laughs> 드셔보십시오. 오늘 아까 먹었는데 요즘엔 토핑 쿠폰도 주나 봅니다. 추천합니다. 어, 어, 샤인머스켓 스무디도 맛있습니다. 너는 명탐정 코난을 본 적 있나? 아, 그럼요. 엄청 잔뜩 봤습니다. 명탐정 코난. 한동안 포켓몬 말해서 뭐지 했는데 광고했더라. 아! 맞아요. 근데 제가 포켓몬을 진짜 좋아합니다. 찐으로 좋아합니다. <clears throat> 스위치 그것도 한동안 우리 팀에 유행했어가지고 다 깼고요. 스위치를 다시 시작할까 생각 중이에요. 또 활동기 되면은 또 제 뭔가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으니까 아직 시작은 안 하고 있습니다. 천장에 얼룩은 뭐야? 네 기준 오른쪽 위. 오른 아 왼쪽? 아 저기는 제가 그 행거 그 설치하다가 그 위에 그 고무 있잖아요. 고무 흡착 지지대? 지지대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막 어떻게 하는지 처음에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비비다가 천장에 저게 남았습니다. 네. 오, 디테일하시네. 맞아요. 규빈아, 김치 대학교 대 야채찜. 어, 야채찜이요. 하나만 먹으려면 야채찜 먹겠습니다. 김치찜은 조금 짜가지고. 하지만 오늘 김치찜을 먹었죠 또. 하나만 먹으라면 근데 야채찜을 먹을 것 같습니다. 규빈이가 제일 좋아하는 제베원 노래? 한번 정규에서 골라볼까요? 정규에서 엑스트라도 좋고요. I Know You Know도 좋고요. 아, 근데 정규 앨범을 그냥 추천합니다. 여러분 이제 갈 때가 됐습니다. 아, 아궁빵. 네, 어, 별꼴꼭 이제 갈 때가 됐습니다. 빛나. 사랑해. 다이스키. 워 아이니 마이키 아쿠신타카뮤 안 이유엠 이히리베디히 주댐띠아모 I love you 오종이네이 우얼링 이산 이스 마할키타. 또 뭐 있었지? 잠깐만요. 랑나 쭈쭌. 이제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오늘 무슨 요일이지요? 잠깐만요. 화요일 고생하셨습니다. 하여튼 가보겠습니다. 빠빠이.